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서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정말 좋아요. 길이 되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니까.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정말 좋아요. 길이 되신 예수님만 따라가면 되니까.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
예수님 내 모습 아시죠? 연약한 나의 맘 다 아시죠? 나의 맘 주님 앞에 드릴 때 주님 다 들으시죠. 주님 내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 내 기도 들어주시죠. 솔직한 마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무더운 날, 날씨 속에 우리 예꿈이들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예꿈이들이 오늘 즐겁게 찬양하게 하시고 이제 말씀을 들을 텐데 귀를 쫑긋 눈을 반짝하고 잘 들을 수 있도록 마음을 허락해 주세요. 아직 어리지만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사랑이 차곡차곡 쌓여서 열매 맺게 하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예꿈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느끼는 하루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십자가 열쇠로 묶인 죄를 훅 풀어주셨죠. 십자가 열쇠로 갇힌 마음 훅 풀어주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구원하셨죠. 멋져요, 멋져요, 우리 예수님 날 사랑하시죠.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눈을 반짝 귀를 쫑긋 재미있고 신비한 하나님 말씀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친구들과 함께 모여서 성경 이야기 들어요.
예꿈이 친구들 안녕! 한 주간도 잘 보내고 있나요? 오늘 전도사님과 함께 배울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하나님 나라 백성은 예수님처럼 기도해요 예요. 자, 그럼 오늘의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마태복음 육 장 십 절 말씀. 아멘. 어? 예꿈이 친구들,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퀴즈를 낼 거예요. 잘 듣고 정답을 맞춰보세요. 이것은 눈을 감고 하는 거예요. 또 두 손을 모으고 하는 거예요. 밥 먹을 때도 하고요. 잠잘 때도 해요. 이건 무엇일까요? 맞아요. 기도예요. 우리 애꾸미 친구들은 언제 기도하나요? 또 기도할 때 어떤 모습으로 기도해요? 오늘은 예수님께서 우리 예꿈이 친구들에게 기도하는 걸 알려주신대요. 그러면 어떻게 기도하는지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러 출발해 볼게요. 출발! 어? 난 역시 기도를 잘해. 사람들이 내 기도를 듣고 다 부러워하잖아. 사람들이 칭찬하고 나를 따라서 기도하겠지. 앞으로도 나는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곳에서 기도하고 큰 소리로 기도할 거야. 저렇게 거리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는 바리새인이 있어요. 지나가면서 바리새인의 기도를 듣고 있어요. 우와, 저 사람 기도 잘하네. 대단하다. 매일 저렇게 기도하나 봐.
저렇게 사람들이 다 보이는 곳에서 큰 소리로 기도하면 어떨까요? 사람들이 보면서 우와, 대단해, 대단하다 이렇게 칭찬하겠지요? 그런데 기도는 누구한테 하는 걸까요? 이렇게 큰 소리로 사람들이 잘 보이는 곳에서 기도하는 건 잘하는 걸까요? 예꿈이 친구들도 기도 잘하고 싶지요? 좋아요. 오늘 예수님은 먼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기도가 아닌 것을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는 기도할 때 사람들에게 보이려고 기도하지 말아라. 너희는 기도할 때 골방에 들어가서 하나님께만 기도하여라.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일도 다 알고 계시는 일을 하나님께서 꼭 알려주시고 갚아주실 것이다. 나는 어떻게 기도할지 몰라서 그냥 중얼중얼 아무 말이나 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도 기도를 오래 하면 하나님께서 들으시지 않으실까요? 이렇게 기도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는 기도할 때 이방인처럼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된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너희가 기도하기 전에 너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이미 다 알고 계신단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하나님은 바리새인처럼 큰 소리로 기도하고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한 기도를 하는 기도를 기뻐 받으실까요? 또 마음에 담지 않고 중얼중얼 말만 많이 하는 기도도 받으실까요? 모두 아니에요. 그럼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리 함께 예수님께 배워보기로 해요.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기도를 처음 시작할 때에는 하늘에 계신 아버지여 라고 불러야 하고 기도는 하나님께 하는 거란다. 사람들에게 보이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 하는 거지. 하나님은 사랑이 많으신 분이고 사랑으로 자녀들을 돌보는 분이야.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할 때 그 기도를 들어주신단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럼 나를 따라해 보겠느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하나님 아버지를 먼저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곳에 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또 하나님 이름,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뜻을 먼저 생각하며 기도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기도의 순서고 중요한 거예요. 그런 후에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하는 거예요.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필요한 먹을 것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우리가 하루 동안 지내면서 지은 죄를 용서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해요. 또 하나님 아버지, 마귀가 우리를 유혹하더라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해주세요. 악에서 구해주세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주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 모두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길 원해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 들어주세요. 예꿈이 친구들, 예수님이 가르쳐주신 주기도문은 우리가 무엇을 위해 또 어떻게 기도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시는 가장 좋은 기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예배 때마다 주기도문을 꼭 해야 해요. 여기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배를 마칠 때에 전도사님이 기도를 하고 주기도문을 외워요. 그런데 주기도문 기도를 할 때 주기도문을 빨리빨리 외워서 예배만 마치면 될까요? 그러면 안 돼요. 주기도문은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예요. 예수님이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기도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렇게 기도해야 돼요. 또 엄마 아빠와 가정에서 예배 드릴 때에도 우리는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쳐야 돼요. 예수님처럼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로 기도해야 돼요. 자, 그럼 우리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닮은 다섯 손가락 기도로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었어요. 그렇지만 다른 사람의 죄를 용서해 주신 것처럼 우리 죄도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악에서 구해 주세요. 우리를 시험에 들지 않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그럼 우리 예꿈이 친구들 주기도문송 알지요? 그럼 우리 주기도문송의 제일 마지막 한번 불러볼까요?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렇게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 예꿈이 친구들도 할 수 있지요? 그럼 전도사님을 따라서 한번 외쳐볼까요? 하나님 나라의 백성은 예수님처럼 기도해요. 잘했어요, 우리 예꿈이 친구들. 오늘 말씀 속에서 배운 하나님께 드리는 간절한 기도, 주기도문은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하는지 잘 기억하면서 앞으로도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우리 예꿈이 친구들이 되기로 약속해요. 자, 오늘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 복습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첫 번째, 하나님께 드리는 올바른 기도를 가르쳐 주신 분은 누구신가요? 정답은 예수님. 맞아요. 하나님께 드리는 올바른 기도를 가르쳐 주신 분은 예수님이세요. 두 번째 문제. 하나님께 기도할 때 우리가 맨 마지막에 무엇이라고 말하고 기도를 끝내야 할까요? 정답은 아멘, 아멘이죠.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고 예배를 마치지요. 우리 친구들 기도하고 말씀 듣고 찬양하고 기도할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잘 기억하면서 예배드리길 원해요. 예꿈이 친구들, 우리 두 손 모으고 한번 기도해 볼까요?
두 눈 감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교회나 가정, 다른 곳에서 우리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주기도문을 기억하고 간절히 기도하길 원해요. 예수님이 기도하신 것처럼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또 하나님께 우리의 필요를 구하는 사람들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 예꿈이 친구들이 언제나 세상 가운데서 밝은 빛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이 길이라서 나는 참 좋아요. 나는 작고 어리지만 걱정 없어요.